만약 그런 비교와 조사에 근거해서 부처님의 법과 율에 따르지 않는다면, 그거 따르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았다 이거예요. 내가 비교해서 조사했더니 아니다. 확실히 이것은 여래의 가르침이 아니다. 이것은 이 비구에 의해서 잘못 이해되어졌다 라고 결론 지어져야 한다. 그리고 그 말은 거부되어야만 한다. 그렇게 말한 사람을 내용을 거부해야 된다. 내가 조사해서 검증한 이후에. 그러면 이런 말 이렇게 될 거예요. 만약에 이걸 이렇게 말한 그 비구가 저기 그 열등한 도반이라 열악한 도반일 경우에는 멀리 해야죠. 그리고 자질이 부족한 비구였다면 어떻게 되죠? 말을 섞지 말아야죠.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한 사람이 자질을 갖추어서 어, 나를 좀 훈계해 주십시오 하면은 가르쳐 주면 돼요. 그렇지만 자질이 부족한 사람이라면 가르쳐 달라고 해도 가르쳐 주지 않고 말을 섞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열악한 도반이라면 멀리 해야 돼요, 권리를. 그리고 자질이 어, 갖춰진 분인데 잘못 이해를 해가지고 이런 말을 했다. 근데 그 사람이 어, 그렇다면은 그것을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어, 그대가 이렇게 이렇게 이해한 것은 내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법과 율을 비교해보고 점검해 보니까 다르다. 왜 다르냐? 그러니까 법과 율이 어떻게 다릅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르다. 이렇게 이렇게 다르고 설명을 해줘요. 설명해 주면 이 사람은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이 사람의 자질이, 자질이 갖춰진 사람이라면 아까 전에 뭐라 그랬어요? 법을, 법을 배울 때, 들을 때 어떻게 들으라 그랬어요? 말하는 사람을 무시하지 말고 들으라 그랬잖아요. 공격하려고 드, 들으라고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내용을 공격하려고 무시하려고 듣지 말라 그랬잖아요. 법의 내용을 저기 그 무시하거나 공, 공격하려고 듣지 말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듣는 사람이 가만히 들어보고 어, 내가 이때까지 알았던 것은 잘못되었구나. 이분이 하신 게 진짜 부처님 가르침이 맞구나 라고 인정을 해서 받아들이면은 같이 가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어, 내가 이때까지 그거 이렇게 공부해왔던 것이 틀렸다고? 뭐, 그거 저기, 그, 뭐, 너는 잘났고 나는 틀리고 이런 거야? 해가지고 어, 화가 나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말꼬리를 잡고. 음, 이러면은, 어, 저기 정법을 들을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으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나는, 어, 자질이 갖춰진 사람이라고 판단해서 설명을 해줬는데 내가 잘못 판단한 거예요. 자질이 안 갖춰졌구나. 떠나는 거죠. 더 이상 말해서는 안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근데 비교와 조사에 근거해서 다른 거를 근거하면 안 돼요. 아, 저 사람이 뭐 이렇게 그거 해, 뭐 어, 어디 가서 이렇게 그 저기 어, 나쁜 짓을 했다더라, 나쁜 행위를 했다더라, 그런 것을 근거로 삼아서 그대가 말한 것이 부처님 가르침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반드시 비교와 조사에 근거해서 근거를 거기에서 삼으라는 거예요. 그 근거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의 법과 율에 따른다라는 것을 알았다면 확실히 이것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이것은 이 비구에 의해서 바르게 이해되어졌다라고 결론되어져야 한다. 됐습니까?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자질이 갖춰지고 좋은 도반이라면 같이 토론하고 같이 공유하고 같이 수행을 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게 부처님이 검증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 가르침을 응용을 해서 우리가 지금 제가 어, 니까야 경전을 내용을 읽고 이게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이구나 라고 이해를 해서 여러분한테 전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듣고 그 경전을 찾아서 인용한 부분을 찾아가지고 저기 그 확인을 해서 비교하고 검토해 가지고 아, 저 사람이 어, 이 경전을 바르게 이해하고 바르게 읽고 바르게 말하였구나 라고 인정할 수가 있고, 그러면 그것을 이렇게, 이렇게 결론을 지어야 되고, 만약에 본인이 스스로 가서 그 경전을 읽고 어, 세밀하게 비교하고 점검을 해봤더니 저 사람이 잘못 읽고 잘못 이해하고 잘못 말되어졌다 라면은 그 말을 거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 말을 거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잠깐만. 근데 경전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경전 개수가. 어, 내용이 좀 많아요. 근데 뭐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한 스물 권 정도 되는데 뭐 이렇게 활자가 커서 그렇지 활자를 줄이면은 몇 권으로 안 돼요. 저기 그, 어, 다른 학문 분야의 그, 그 문헌들을 보면 여러분 상상을 초월해요. 엄청난 문헌이 그냥 큰 빌딩에 가득 찼어요. 거기에서도 다 찾아서 공부를 하는데 이거 스물 권 되는 거, 이 활자도 엄청나게 그냥 뭐 돋보기 안 보고도 볼 수 있는 크게 활자 된 거는 이건 양이 많은 거 아니에요. 결코 많은 게 아니에요. 굉장히 어려워서 그렇지. 그러면은 이런, 이런 거를 공부를 하면서 어떤 분이 이렇게 질문을 해요. 이 경전과 이 경전이 서로 내용이 서로 상반된다 이거예요. 상반될 수 있지 않고 이 경전의 어떤 부분, 경전의 일부 내용, 일부 내용이 다른 경전의 내용하고 서로 모순이 된다. 이럴 때 그럼 어떻게 합니까?
라는 거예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걸 가지고 그대로 응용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부처님의 그, 그 사부 니까야 경전을 펴봤다 이거예요. 그럼 거기에는 어, 왜곡된 부분도 어, 부분적으로 있을 수가 있고 다른 내용과 서로 모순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있는데 그런 거를 그럼 어떻게 판단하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전을 공부할 때도 어떻게 하느냐. 그 경전이 석가모니 부처님, 부처님의 가르침에 맞다, 틀리다 라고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판단하지 말고 공부를 하라는 거예요. 판단하지 말고 공부를 하는데, 그럼 뭐 경전 자체가 이렇게 그거 이렇게 내용이 어, 잘못됐을 수가 있는 내용이 있는데, 그럼 그거 자체를 어떻게 하느냐. 지금 석가모니 부처님도 안 계시고, 그러면 이 경, 그러면 경전은 그 부분, 그 부분적인 내용이나 경전 전체의 내용에 대해서 그런 의심이 들, 의심이 들거나 의심이 안 들어도 경전을 공부할 때 항상 그 경전이 옳다, 그르다, 찬성한다, 반대한다라는 단정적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 말고 공부를 하라는 거예요. 그 읽고 이해하라고 하라는 거예요. 이해하고 어, 그 경전을 이해하고 난 다음에 머리에 탁 띄워놔요. 컴퓨터 이게 화면처럼. 그리고 다른 경전도 읽고 나, 계속 이해, 그런 식으로 공부해서 다 띄워놔요. 그래서 경전 전체의 내용이 만약에 그 천 개라고 하면은 내가 칠백 개의 경전 내용을 다 이해를 했다. 그리고 다 띄워놔요. 그 띄워놓은 다음에 새로운 경전 하나를 볼 때, 어, 이 경전, 새로운 경전을 공부할 때 혹은 어느 부분에서 공부를 할 때 이 내용이 이때까지 칠백 개의 경전 내가 공부한 내용과 서로 상반된다 하면은 이게 틀렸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어, 이 경전이, 어, 이때까지 공부한 칠백 개의 경전 내용과 서로 맞아떨어지지 않는다. 그럼 이거 버려야 돼, 이 경전은. 그렇게 적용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어, 경전 내용이, 어, 천 개 중에서 틀린 게 칠백 개고 맞는 게 삼백 개라면 어떡할 겁니까? 그러면 불교 사라진 거예요. 근데 다행히, 다행히 니까야 경전은 그렇지 않아요. 니까야 경전은 틀리고 왜곡된 것들이 군데군데 많아요. 군데군데 많지만 세밀하게 점검해 보면 그걸 알아낼 수가 있어요. 아, 알아낼 수가 있거든요. 왜? 부처님께서 설하신 내용을 그것을 합송해 가지고 기록에 남긴 내용하고, 그리고 기록할 때 누가 이렇게 끼워서, 끼워서 이제 덧칠한 내용하고 호흡이 달라요. 읽으면.
문맥도 달라지고 호흡도 달라요. 그래서 쭉 읽어보면 호흡이 금방 달라져요. 그리고 그 내용이 지향하는, 지향하는 목적도 벌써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만 익숙하게 더 공부를 하시면은 그 삽입되고 왜곡된 내용을 만날 때마다 금방금방 이게 드러나지게 돼요. 처음에는 잘 모를 거예요. 글자가 글자로만 보이니까. 그렇지만 나중에 보시면 호흡도 다르고 냄새도 다르고 지향하는 그 관점도 달라요. 그래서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비교하고 점검해야 돼요. 비교하고 점검하지 않고 덥석 다른 사람의 말을 그것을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 받아들이면 그 책임은 그 사람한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설명하셔요. 자기가 비교하고 점검하고 깊이 사유해서 그것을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이다라고 판단해야 되는 것을 하지 않고 그냥 남이 말한 것을 덥석 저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다, 저 사람이 어, 저기 오랫동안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다, 저 사람이 큰 절을 가지고 있다, 많은 제자가 있다, 그러니까 맞을 거다라고 덥석 잡는 것은 뱀을 잡는 사람이 뱀의 머리를 보고 탁 잡아야 되는데 멋 모르고 뱀의 몸통을 콱 잡은 거하고 똑같다. 그러면 그 사람은 죽음에 이르거나 죽음에 이르는 고통을 겪을 것이다. 그렇게 설명하십니다. 어, 오늘 저기 어, 마지막 시간에 전체적으로 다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부 니까야를 이렇게 그 강의한 내용, 어, 사, 상세하게 한 내용들은 어, 니까야 아카데미라는 그 어, 네이버 카페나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무료로 보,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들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저는 어, 이렇게 사부 니까야를 공부를 해가지고 그것을 어, 제가, 제가 이해하는 방식으로 이해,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그렇게 정리한, 정리한 것이 어, 수트라는 책인데 이천십사 년에 나온 거거든요. 이천십팔 년 거는 이 세, 이 세입니다. 개정판이고요. 수트라라는 여시아독 수트라라는 그런 어, 책에서 제가 정리를 부처님의 가르침을 체계적으로 이렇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어요. 어, 혹시 도움이 된다면, 도움이 되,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앞에서 여시아독, 나는 이와 같이 읽었다라고 얘기를 해서 내용을 어, 적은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어, 호진 스님의 인도 불교사 일, 이는 그 고대 부처님 당시에 그 인도의 그 역사를 이해하는데 아주 훌륭한 책이고요. 그리고 전재성 박사와 대림스님, 강묵스님의 이렇게 초기 불전원의 연구 사부 니까야는, 자, 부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아까 전에 그 네 가지 권위를 음, 의지하지 말고 기의하지 말고 머물르지 말고 법과 율에 대해서 이렇게 의지하고 머무르고 기의해라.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부처님께서 지금까지 설하신 법과 율이 너희들의 스승이다. 스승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어느 누구도 스승이 아니다 이거예요. 사람의 모습으로 가진 사람을 스승으로 삼지 말라는 거였어요. 그게 굉장히 강렬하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여러 번 이렇게 그런 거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 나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정법을 이어받은 뭐 칠십 몇 대 그거 손이다. 막 이런 사람이 있어요. 권위를 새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권위는 부처님께서 다 없애, 없으셨어요. 없앴는데 새로 권위를 만드는 사람은 부처님 가르침에 정, 정, 이렇게 정, 정면으로 위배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법과 율이 여러분의 스승이 될 것이고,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법과 율이 여러분의 스승이 될 것이고, 여러분의 스승을 여기에 전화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받아서 사서 보셔, 보시면은 그것이 여러분의 스승이 될, 될 것이에요. 부처님의 법과 율이 여러분의 스승이 된다. 어, 승가도 아니고 저기 법당에 있는 부처님도 아니고 어, 나이 드신 그 자기 스승도 아니에요. 부처님께서 설하신 법과 율이에요. 그건 어디에 있느냐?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에서 꼭 연락하셔서 부처님의 법과 율을 어, 찾아서 자기 걸로 만드시고 그걸 스승으로 삼아서 공부하시고 익히시기 바랍니다. 어, 이걸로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